흑백요리사 중국 버전이 나왔더라. 구도랑 각도랑 똑같을 수가 있어? 벌레.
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카리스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리스마입니다. 자, 오늘 우리 중식에서 아주 유명하신 철가방 요리사 임태훈 셰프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철가방 요리사 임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첫 게스트지 그러면. 우리 지금 원래 어, 나랑 신랑 아니면은 우리 아들 아니면은 우리 직원들만 나왔던 이 카리스마 채널에 우리 셰프님 첫 등장.
아, 첫 게스트야 내가? 아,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임태훈 셰프님 혹시 오늘 어떤 거라고 <laughs> 얘기를 듣고 오신 거예요, 그러면?
아, 그냥 시간 되냐고.
우리 십만 됐어.
아, 축하드려요. 네. 저도 곧 따라갈게요.
<laughs> 빨리 와 빨리. 갑작스럽게 이렇게 불렀는데 또 갑작스럽게 또 와주는 우리 의리남 태훈이랑 흑백요리사 중국 버전이 나왔더라.
음,
그래서 그거를 같이 얘기하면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해서 이 자리를 만들어봤습니다.
이게 나도 봤는데 너무 똑같던데?
어, 어, 아니라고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똑같아.
<laughs> 어.
중국 버전은 이판펑신 이래서 한 접시에 신을 그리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
음. 이방펑신.
어, 이번에는 보니까 나 잠깐 봤는데 우리는 백인의 셰프에서 여기는 열여섯 명이 백수저 그리고 나머지가 흑수저. 근데 내가 중간 잘라 봤는데 아는 분도 몇 분 계시더라고.
아, 진짜?
음. 어떻게 볼까?
네, 보자, 보자, 보자. 지금 보는 보면 되나요?
네, 그냥 편하게 보시면.
바둑판이네.
어. 장기판 아니었어, 아까?
장기판이었어?
<laughs>
미안해. 장기판. 이런 구도도 다 비슷하지 않아?
첫 번째 등장이 누구였지? 셀럽의 셰프? 오, 닮았네.
아, 처음부터 닮았다고요?
어, 태연아 미안해. 어, 광고 장난 아니다.
대놓고 광고.
<laughs> 광고. 뭐 남노 아니야?
아니, 선배님 닮은 건 차이가 아니라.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아는, 사- 내가 아는 인플루언서.
아, 이분이요?
이 사람이 요리를 되게 거침없이 시원시원하게 하거든. 나도 자주 봐, 저분 요리하는 거. 야, 등장 부피 똑같다.
오. 오. 이야.
바닥이.
자.
우와. 일자로 맞춰주는 거 봐. 우와. 와. 근데 진짜 믿고 싶지 않지만 정말 똑같아. 이거 봐, 우리 지금 등장지 다 똑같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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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위치도 똑같아. 아, 한국.
모든 셰프님들이 이해 똑같아. 물이 잘 나오냐, 불이 잘 켜지냐.
음. 그래, 누가 그랬는데? 더티 셰프인가? 딱 들어가서 어, 물 잘 나와.
이거 위에서 본다니까 똑같이.
이야.
<laughs> 예, 똑같아. 그냥 이 사람들도 위를 보고 불편하다. 어, 그리고 위에 있는 사람은 이거는 자기 능력이다.
어, 여긴 내려오네. 이렇게. 아.
<laughs> 우리, 우리, 우린 돌렸잖아. 돌리지 않았나?
어, 돌렸어.
엄청 인기가 많은가 보다. 첫 번째, 아까 가수 됐다가 요리하신 분. 뛰어난 감각으로 요리의 독창성, 감성, 세계관을 평가하고 엄격한 스타일로 유명하대. 그리고 두 번째, 짱용은 신영기라는 그룹을 설립하고 중국에서 가장 많이 많은 흑진주 미쉐린 별을 받은 레스토랑 기업가. 수아씨의 정규 미식 브랜드 창시자래, 이 사람이.
음.
다양한 신사를 되게 많이 맡아왔대.
그래, 다 처음 보신 분들이죠.
네, 저는 처음 봐요. 근데 가운데 분은 엄청 잘생겼네. 여기 백이십 분이다, 백이십 분.
응, 여긴 백이십 분이래.
저희는 몇 분이었죠?
백 분.
我的拿手菜花肉包辣白菜。
약간 한복 비슷하지 않냐?
음.
김치다.
오, 김치 나왔어. 급식 배가네.
<laughs> 맞아, 그 얘기하고 싶어. 나 바스 중국 요리 맞아. 내가 이걸 갖고 한국에다가 대한민국 요리라고 안 한단 말이야. <laughs> 나 중국 요리하는 사람이라서. 아니, 저기서 저렇게 중간에 맛을 봤어?
기억이 안 나.
저거는 안 되지 않나?
안 봤나? 어.
된장국을 부탁해도 섞었네.
나도 그 생각했는데.
짭니다.
스트레스 받아. <laughs> 아니 그때마다 어우 막 압박감이 막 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就融合菜的，他之前在香港开很荣幸。
칭화유? 칭화유가 뭐지? 무슨 생선이지?
丝瓜它本身比较清甜，
뭐야?
호박?
然后夏天降
고구마 아니야? 어, 호박이야?
오이, 오이, 오이.
오이야?
呃，广西的无花果叶。
어.
어.
这个青花鱼呢，就是来自福建东山岛的，
오, 이야.
可以用火枪去制。
아, 이, 이런 거 요리법, 요리법도 나오고 괜찮다.
꽉. 음.
这个摆盘和你比有没有压力？
어. 이야. 이쁘다. 어. 자, 맛을 봅니다, 이제.
아, 제일 먼저 끝냈어?
우리, 우리가 처음 맛 끝내는 사람이 박은영.
썰면
중, 중식 여신.
아, 사실은 제일 빨리 끝.
예, 제일 빨리 끝낸. 음.
깨우등했어.
花木兰，不好意思，花木兰，你出局。
어? 떨어졌다.
아유.
<clears throat> 나가달래. 약간 비린내 났나 보다.
근데 사실 저기서 떨어지는 그게 전혀 안 보였어요. 왜냐면 내 음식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보일 틈이 없는 거야.
아, 하다가 고개 들면 몇 명 없어질.
오, 땡 한 다음에 한참 있다 보면 다 비어 있어. 어.
셰프님 위에서 떨어지는 것들이 다 보였잖아요.
우리는 그냥 보기만 하잖아. 조리 방법이랑 세팅된 것만 보고, 아, 이거 이 정도면 잘했다, 안 했다, 맛은, 맛은 아니더라도 그렇게 평가하면서 떨어졌네, 붙었네, 이게 되게 엇갈리는 게 되게 많았어.
나 떨어질 것 같았어, 붙을 것 같았어?
붙을 것 같았어.
아, 그래? 아.
얘 지 시그니처 갖고 나왔거든. 어, <laughs> 이거, 이거 특이한 거.
아니, 드라이기를 쓰더라고요.
이렇게 드라이기를 쓰는 게 이렇게 겉에 말라야지 살하고 분리가 안 돼. 빠르게 하는 방법. <laughs> 자기가 해놓고. 와, 이거 냄새 잘 잡아야 될 건데. 어디 버르장머리 없이 <laughs> 같이 먹어. 장난하러 왔나? 생각보다 그게 안 나와. 조리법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가 잘 안 나와. 흑백요리사는 어느, 어느 정도 나와서 조금 공부가 좀 됐는데 이건 중간중간 다 끊어버리니까 뭔 요리하는지 모르겠어.
중간 중간 중간에 끊어가지고.
벌레.
오! 아, 근데 우리도 먹잖아.
애벌레. 음.
번데기 먹어, 번데기.
그냥 고단백이래. 고단백질.
근데 맛있겠다, 이거. 이게 번데기에 먹는 예, 고소함이 한 몇 배 될 것 같아.
고소함. 야, 해, 검정색이 개미라 그랬어.
개미?
어.
蚂蚁蛋。对对对。
오, 힘들겠다.
抗拒这样的料理吗？全部都要
어, 이런 요리 어떠냐고.
<laughs> 먹기 싫, 먹, 먹을 수 있대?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대. 어. 이제 독특하니까 이게 자기네들끼리도 이 요리가 특이한 거야.
이야. 사, 삼, 이, 일. 근데 웃긴 거는 흑백요리사 때 완성을 못하고 떨어진 사람들도 있어요.
아,
포기한 사람도 있고.
아,
다 구도가.
그럼 지금 열여섯 명 대 열여섯 명이야?
아, 열여섯 명, 열여섯 명. 어, 여기 있다. 나온다.
똑같아? 일 대 일도? 맞네?
你猜一下，会有人想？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어쩜 이렇게 구도랑 각도랑 똑같을 수가 있어?
아! 여기 백이십 분이야, 여기. 우리 칠십 분이었는데.
우와. 세 접시를 내야 돼서 그러는 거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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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겠니? 나랑 똑같은 상황이지.
아, 아.
<laughs>
<laughs>
온도가 되게 더운가 봐.
어.
금방 가라앉았어, 가스가.
근데 원래 되게 뜨겁잖아요.
음, 바스.
아, 바스가 이겼어. 바스가 치트키네.
바스는 못 이겨.
<laughs>
그래도 유나가 한 게 더 이쁘다.
이거 댓글 나와?
유튜브 보면은
어, 그 돈도 많으면서 판권 사다가 하지 또 베끼냐?
또 베끼냐?
어, 근데 이제 영상을 보면서 안타까운 게 중국스럽게 좀 잘 만들었으면은 한국이랑 중국이랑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드는데, 음.
근데 나도 몇 개 봤는데 이 프로 때문에 지금 중국의 넷플릭스가 안 깔려 있잖아. 그래서 넷플릭스 모르는 사람들도 이것 때문에 한국 넷플릭스를 또 따라서 본대. 보기 시작한다고 하더라고. 없나?
근데 이거는 좀 난 테무에서 산 짝퉁 요리사는 좀 아닌 것 같은 게, 여기 나오신 분들도 어마무시하게 유명하신 분들일 테고 엄청 열심히 사신 요리사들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럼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네요. 똑같다는 사실만 빼면 식재료는 꽤 목이 됐습니다. 요리에는 국경이 없다는 게 밝혀졌어요. 네. 근데 아, 네,
아, 이거
대단하다. 이거 욕도 아니고 칭찬도 아니고 이거.
아, 아 근데 나도 이거 봤을 때 음식으로 봤을 때 엄청 재밌고 그러는데 좀 품절이 좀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이거 봐.
근데 이게 다음 다음이 궁금하긴 해지는 게 좀 있네.
약간 이런가?
네.
어디까지 베꼈는지 끝까지 베꼈는지 약간 이런 느낌? 이건 다 벌레 피자야.
이건 다 벌레 피자야. 니콜라스 순대 먹을 수는 없지만 친구를 초대해서 먹어야 해.
니콜스.
아까 전에 벌레 먹었을 때 심사위원 두 명을 더 끌고 와가지고 먹였잖아. <laughs>
근데 난 중국에서 공부했을 때 이런 게 되게 거부감이 하나도 없었거든? 이 벌레가 나오든 이런 특이한 식재료가 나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높게 평가해야 되는데 이걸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아 니도 먹어봐 너도 먹어봐 막 이게 너무 신기해 난.
음, 근데
중국판 버스 어떠셨어요?
내가 좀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나처럼 실이 잘 나오지 않았어.
음,
진짜 올해 흑백요리사가 다 상, 상을 휩쓸었잖아.
음 맞아 맞아.
그만큼 세계적으로 되게 인정받는 프로그램이라서 이렇게까지 나오지 않았을까.
첫 게스트
맞아, 우리 카리스마 첫 게스트 우리 태훈이
어제 갑자기 연락 받으셔가지고 오늘 갑자기 첫 게스트 되셨는데 소감도 한번.
그래서 어, 좀 무튼 제가 뭐 몇 시간 전에 제가 통보를 받고 이렇게 이 자리에 왔는데요. 정지선의 카리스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꼭 구독과 좋아요 네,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